지금 그 톡톡이 관련돼서 또 질문 많던데 이거 이거 앨리스. 최근에 제가 그 조합 영상 올렸잖아. 조합 영상. 거기서 이제 앨리스를 넣었단 말이야. 근데 계속 달리는 질문이 뭐냐면은 앨리스 안 키우는데 넣어야 되냐, 톡톡이 안 쳐 안 하는데 좋냐, 뭐 넣어야 되냐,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계속 말 들려가지고 톡톡이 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일단은 그 앨리스는 여러분들 웬만하면 그냥 키우세요. 예, 성우 너무 좋아서 웬만하면 키우고, 그 톡톡이 관련해가지고 계속 말하는데, 사실 니케라는 게임이 톡톡이가 필수 불가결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니케 불만 중에 하나가 모바일 게임인데 모바일 톡톡이 안 돼가지고 이런저런 불만 있는데 어쩔 수가 없어. 니케 하려면은 톡톡이 하긴 해야 돼. 진짜 해야 돼. 안 할 수가 없어요. 특히 이게 톡톡이 하고 안 하고 딜 차이가 심각합니다. 심각. 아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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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각해요.
어디 가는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뭐 잠깐 비교를 조금 해보자면은, 오토로 썼을 때 앨리스는 성능이 좋냐 하면은 음 좋다라고 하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솔직히.
어디든지 당신과 함께 할게요.
왜냐면 앨리스가 이게 사실 단점이 뭐냐면은 앨리스는 자체적으로 차지 속도가 되게 길어요.
잠깐 왕국을 위협하는 심판의 창.
그래서 남들보다 더 답답해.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토로 넣어버리면은. 와, 지금 십 초 쳐서 지금 풀버 쳐서 지금 이렇게 딜 나왔잖아. 근데 톡톡에 치면은 처음부터 치면은 얼마 나오면은 일단, 일단 톡톡에 치면은 딜뿐만 아니라 버스트 충전이 빨라진다는 게 가장 커요. 그게 가장 커.
<laughs> 저 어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대상 생존 확인. 일.
봐봐, 데미지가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 한 일 점 팔 배 이상은 세지고, 이게 누적되면 누적될수록 더 심해지지. 더. 지금 딱 한 사이클 굴렸을 때 이야기인 건데, 이게 뒤로 가면은 버스트 충전을 빨리 당겨올 수 있다 보니까 더 차이 좀 벌어집니다. 더. 톡톡이가 그래서 쳐야 돼요. 근데 이건 앨리스뿐만이 아니야. 앨리스뿐만 아니라 다른 니켈도 마찬가지야.
우리의 영어 수업은 여기까지.
그래서 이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당장 레드우드라던가 그냥 차징류 무기, 차징류 무기, 그냥 런처든 저격이든 이 두 가지 무기들은 무조건 톡톡이를 쳐야 돼. 쳐야 버스트 충전을 빨리 당겨올 수 있거든. 그 버스트를 빨리 당겨오냐 안 당겨오냐에 따라서 총 딜량 차이가 아주 많이 차이 납니다. 아주 많이.
근데 또 여기서 무조건이라고 하기 좀 애매한 게 가끔씩 가다 보면은 풀 차지 효과를 가진 니케들이 있어가지고 톡톡이를 치면 안 되는 애들도 분명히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애들. 풀 차지 팔 회 공격 시 쿨 타임 감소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그리고 또 뭐 루즈 같은 경우도 풀 차지 효과 갖고 있죠. 이런 애들. 이런 풀 차지 팔 회 공격 시. 이런 또 이런 애들 제외하고 또 근데 이게 또 되게 애매한 게 여러분들 아인 같은 경우는 사실 보면은 <laughs> 이 풀 차지 공격 시 차지 데미지 팔십 퍼센트 증가했다가 버스트 쓰면은 차지 데미지 증가 있어가지고 뭔가 풀 차지하면 셀 것 같잖아. 근데 또 이런 애들은 또, 또 그냥 톡톡이 더 세요. 톡톡이 더 세요. 왜냐고 물어보면은 그냥 이 차지 데미지 증가가 그렇게 썩 좋은 효과는 아니다 보니까 그냥 톡톡이 더 세. 톡톡이가. 버충 땡겨오지 톡톡이를 치는 데미지 압축이 더 세. 이런 게. 그래서 진짜 강제되는 애 몇몇 빼고는 톡톡이 친다고 보면 돼. 이런 애들은 강제긴 하죠. 풀 차지 공격 시에 추뎀이 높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아무튼 엘에스뿐만 아니라 톡톡이를 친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에 치는 거예요. 그래서 딱 그거예요 진짜. 내가 니케 지금 스테이지 막혀있고 어떻게든 몸 비틀어가지고 스테이지 깨고 싶다. 혹은 솔로 레이드 점수를 더 많이 뽑고 싶다. 그러면 톡톡이를 무조건 쳐야 돼요. 그냥 쳐야 됩니다. 근데 그게 싫다. 그럼 포기해야 돼요. 남들보다 좀 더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전투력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은 아예 앨리스 같은 니케를 안 키워버린다라는 방법이 있는데, 근데 앨리스를 키우라고 권장한 이유가 사실 흑년 때문에, 흑년 때문에. 앨리스를 아예 톡톡을 안 치더라도 흑년하고 썼을 때 시너지가 너무 넘사벽이거든? 이게 흑년이 그냥 썼을 때랑 앨리스 부셔 썼을 때랑 흑년 데미지가 진짜 차이가 심해요. 진짜 심합니다. 그래서 결국 흑년을 좀 제대로 써먹으려면 앨리스를 또 쓰긴 써야 돼. 그래서 앨리스 키우라는 게 그것 때문인 건데, 아무튼 앨리스는요 톡톡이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냥 무조건 해야 돼요. 해야 되는 니케다. 근데 하기 싫다 그러면은 뭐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는데 안 하는 만큼 이 캐릭터의 제대로 성능을 못 뽑고 있다는 거는 본인이 좀 감안은 해야죠. 만약에 진짜 흑년을 위해서 흑년 발사대로 쓸 거라면은 진짜 일 스킬만 찍고 이 스킬 버스트 다 유기해버리는 수도 있긴 해요. 근데 또 막상 일 스킬 십 레벨 찍으면 아쉬워가지고 버스트 찍고 이거저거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라서, 아무튼 톡톡이에 대해서 계속 말이 나와가지고 좀 한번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말하면은 앨리스뿐만 아니라 무슨 니케든 간에 톡톡이든 사실상 무조건 쳐야 된다. 몇몇 소수의 니케를 제외하고는. 그리고 특히 앨리스는 톡톡이를 치고 안 치고 딜량 차이가 가장 심각한 니케 중 한 명이다.
근데 앨리스 어쨌든 간에 톡톡이는 해라. 니케가 이게 어쩔 수가 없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사실 니케 측도 톡톡이를 최세 좀 최대한 줄이려고 솔직히 의도한 것 같진 않아요. 처음에 설계했을 때 어떻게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 못했을 것 같은데 이제 최대한 좀 줄여보려고 중간중간에 풀 차지 니케를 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기존 니케들이라던가 이런 것 저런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 사실 여러분들 그 루즈나 동디 같은 경우도 진짜 극한으로 깎으면요, 얘 딱 여덟 번만 때리고 톡톡이 쳐서 버충 때린 겁니다. <laughs> 진짜 딱 여덟 번만 한 대 때리고 톡톡이 쳐가지고 버충 땡기고 여덟 번 때려서 버충 땡기고, 그게 진짜 고점작 할 때 이렇게 해요. 네, 실제로 그렇게 해야 돼. 고점작을 할 거면은. 네, 그만큼 톡톡이가 그 점수나 이런 거에 굉장히 큰 유의미한, 예, 영향을 끼친다. 그래서 정말 중요하다. 그러니까 뭐 요약하면은 딱 그거죠. 톡톡이 꼭 쳐야 되냐? Yes. 톡톡이 안 치면 어떡하냐? 남들보다 손해를 보는 건 어쩔 수 없다. 그거는 어쩔 수 없다. 아, 모바일 게임도 왜 이러냐? 나도 몰라. <laughs> 그냥 게임이 이래. 그건 나도 어쩔 수가 없어. 게임 이런 걸 어떻게 해. 난 그냥 알려주는 사람일 뿐이야. 어. <laughs> 아무튼 뭐 톡톡이를 좀 웬만하면 치십시오. 음. 근데 이게 사람 심리가, 게다가 한국의 게이머 심리가 그 게임하는데 뭔가 손해보는 느낌 이런 거 들면 못 참거든. <laughs> 근데 그거를 참아내고 할 수 있냐 안 하냐가 뭐 갈리는 거니까. 아, 안 그래요? <laughs> 톡톡이 팁은 나도 없긴 한데. 톡톡이 팁은 없어. 톡톡이 어떻게 잘 치나요?
선생님, 오늘은 무슨 수업?
그러게.
선생님, 오늘은 무슨
<laughs>
옷을
톡톡이는 그냥 감각임 진짜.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치는데 이게 리듬이 있어.
하나, 둘.
리듬이. 이 리듬이란 게 니케마다 갖고 있, 있거든.
왕국을 위협하는 일도 심판의
근데 앨리스가 왜 그나마 좀 잘 되냐면은 얘는 차속 백 퍼센트를 찍을 수가 있어.
저 어디 있게요?
버스트 키면은. 이게 백 퍼센트 찍으면은 또 리듬이 또 달라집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또 이게 뭔가 좀 좀 잘 돼. 남들 보여 남들에 비해서.
제이제이님 슈퍼챗 천원 감사합니다.
저 어디 있게요?
그냥, 그냥 그래서 열심히 치는 수밖에 없어요. 에이, 스스로 체화시켜야 돼.
지금입니다.
그 수밖에 없어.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앨리스만 그런 게 아니라 나머지 니케들도 보면은 다 각자의 그 리듬이 있음.
원하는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그것이 왕의 역할이죠.
리듬이. 그래서 팁은 그냥 열심히 해봐라. 그냥 진짜 그밖에 없어.
뭐야?
그밖에. 그냥 쳐봐.
나 이러고 가?
쳐서 직접 경험을 하고 직접 그거를 체화시켜야 돼.
톡톡이 잘 치려면 본인의 손가락에다 물어보면 됩니다.
그거밖에 없다. 그거밖에.
그거밖에는 없어요.
근데 모바일은 어렵긴 해요. 모바일도 된다고 하는데 어렵긴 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거랑 또
잠깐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이죠. 심판의 창.
저도 막 잘하는 편은 아니가, 아니라서 이게
하나, 둘.
이 속도가 유지되면 모르겠는데 이게 사람 하다 보면 손가락이 마탱이 가면서 한 번씩 절게 되거든 이게 톡톡이가.
저 어디
잠깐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열심히 오랫동안 치는 수밖에 없다 이거는.
심판의 창. 심판의
아무튼 뭐 이런 식입니다. 예. 열심히 쳐봐라.
하나,
치다 보면은 감각이 생긴다. 그 감각을 따라해라. 그게 톡톡이 팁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팁이, 팁이 아니라 그냥 그게 다야. 그게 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이죠.